강탱님, 정말 오래가는 연애를 하는 사람들은 서로가 그저 잘 맞아야 하는 방법밖에 없나요? 그 사람들은 어떻게 이 어려운 연애를 오래 유지를 할까요? 오래 연애하는 연인들은 별다른 노하우가 딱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 싫어하는 짓을 안 해요. 그 눈치가 빠릅니다. 저는 이게 핵심이라고 봐요. 그리고 핵심 한 가지가 더 있다면 그 싫어하는 짓에 관해서도 상대와 본인의 규칙이 예민하지 않아야 해요. 그러니까 불교 교리로 비유를 하자면 불교의 십 계 중 아귀계라는 게 있거든요. 이게 지옥계 바로 밑인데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. 모든 게 불평, 불만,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뭐 만족을 못하는 거. 예를 들면 뭐 상대가 호의를 계속 베풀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그저 받아 처먹기만 하고 그걸 권리로 여기죠. 그리고 더 많은 호의를 요구할 겁니다, 상대한테. 이런 게 축생계와 아귀계에 섞여 있어요. 그저 자기 자신이 가진 탐욕이라서 자신을 만족시킬 수가 없는 거죠, 상대방이. 그리고 지도 그걸 왜 그러는지 몰라요. 그냥 나한테 다 맞춰주고 나를 채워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너무 강한 거예요. 원하는 마음만 너무 강한 거죠. 근데 만약 이런 인간이면 내가 그 사람이 싫어하는 짓을 계속 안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. 왜냐면 싫어하는 짓 하나 안 하면 또 다른 게 추가되거나 난이도가 계속 올라갈 테니까. 이런 사람은 애초에 오래 연애하기에 부적합한 타입이라 생각해요. 그리고 이런 타입에겐 상대가 싫어하는 짓을 안 해줄 필요가 없어요. 오히려 정신 차리게 해줘야죠. 그래서 이기적인 인간들이랑은 좀 싸워야 좀 그나마 맞춰지는 거죠. 그런 커플들도 있잖아요. 맨날 티격태격 하는데도 오래가는 커플. 그게 보통 이런 케이스들이 꽤 있죠. 그리고 오래 못 가는 연애 또 하나의 큰 문제라고 한다면 사랑에 있어서 열정 부분입니다. 이거 딱 하나로만 연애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우리가 열정 단계에 진입해 있을 때 뭘 느껴요, 보통? 그냥 상대한테 얼이 빠지죠. 그럼 무슨 행동을 할까요? 상대방한테 맞춰줘요. 원래 자기는 싸가지도 좀 없고 마음도 잘 식는 타입이고 손해도 보기 싫어하는 타입인데 얼 빠졌을 땐 일시적으로 무조건 맞추죠. 그건 지가 좋아하고 얼이 빠진 상태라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그 기간에는 당연히 상대방이 싫어하는 짓을 안 하겠죠. 그리고 슬슬 그 열정이 떨어질 때쯤에 상대가 싫어하는 짓거리들을 다시 막 하기 시작합니다. 디스도 하고 연락하다가 갑자기 일십도 하고 잠수도 타고 상대에게 안 좋은 프레임도 씌우죠. 너 왜 그렇게 예민하냐 뭐 이런 식으로요. 근데 그건 지금 지가 예민한 거거든요. 자기 자신이 열정 떨어져서 행동이 못 받쳐주는 거면서 그 행동은 합리화를 시키고 상대한테 예민함, 넌 서운한 게 너무 많다, 뭐 이런 식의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. 그래서 그 인간의 열정이 좀 떨어졌을 때 그때 행동을 진짜 잘 봐야 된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연애할 때 마음 다 주지 말고 연애해라. 이 말의 숨은 메시지도 그거예요. 마음을 다 줘버리면 저 시기가 됐을 때 상대가 미친 짓거리를 시작하는데도 이성적으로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너무 그 사람이 좋고 본인이 아주 감성적인 상태라면 그게 원하는 대로 행동이 잘 안 되잖아요. 그 인간을 어떻게든 고쳐서 쓰고 싶고 그 인간의 단점을 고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죠. 근데 대부분이 그게 헛수고이고 불가능이고 절대 내 원하는 대로 잘 안 되거든요.
오히려 그때는 가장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야 할 때죠. 그래서 마음 전부 주지 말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. 필요할 때만큼이라도 이성적인 생각을 하라는 의미로. 그래서 저는 오래가는 커플들은 아마 요런 갈등이 일단 적거나 상대가 좀 삐리하다 싶으면 아싸리 싸워버려서 티격태격하며 사귀거나 뭐 이런 식으로 각자가 잘 맞춰가며 사귄다 생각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